현재 중국에서 한국으로부터의 오는 제품들의 수출품을 규제하겠다는 공지가 나오고 있습니다. 갑작스럽게 이와 같은 소식이 들려왔는데 이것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 궁금해지는 상황인데요. 물론 중국에서는 지난 겨울에는 요소 수출을 전격 금지하면서 한 차례 큰 논란을 일으킨 바 있는데 이번에는 한국으로부터 오는 수출품을 규제하는 것이라 또 어떠한 의미가 있는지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중국에서 어떠한 내용으로 한국을 규제하는지와 구체적인 내용은 무엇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뜻밖의 이러한 중국의 움직임은 오히려 중국에 매우 큰 위기를 불러온다고 하는데요. 우선 중국이 한국을 향해 규제를 진행하는 이유에 대한 의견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눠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 중국 제삼 세계 진출 후 한국 압박. 일각에서는 이러한 한국에 중국의 일종의 규제를 내린 이유를 현재의 복잡한 상황과도 관련짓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번 우크라이나 사태와 관련해서 중국은 미국발 이 차 제재 압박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미 바이든 대통령이 대놓고 중국에 미국에 대항하는 것은 좋은 아이디어가 아니다 라고 일갈했으며, 미 백악관 안보보좌관 제이크 설리번은 이탈리아 로마까지 날아가 양제츠 정치 국원을 만난 자리에서 만약 중국이 러시아에게 군사무기를 지원한다면 그에 대응하는 대가를 광범위하게 겪게 될 거라 경고했습니다.
Allies, Australia and the United Kingdom, to launch a new phase of the trilateral security cooperation among our countries.
이것은 지금까지 미중 사이의 무역 전쟁에서 나온 경고와는 피부로 느껴지는 게 확연하게 다릅니다. 중국은 목전에서 러시아 금융 시스템이 무너지고 경제가 엉망이 되는 것을 이 주 만에 봤습니다. 게다가 중국은 러시아 보고 경제는 우리가 뒷받침해주겠다며 러시아에 호언장담하기도 한 상황이었는데 막상 미국이 쥐고 있는 금융 시스템과 달러 패권은 전혀 중국이 손쓸 수 없이 막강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중국은 결국 최종적으로 시진핑 국가주석이 집권하는 한 세계로 향하는 일대일로 정책이 굳건함으로 이제 기존 서방 국가와 동맹들이 아닌 제삼 세계 국가들로 뻗어나가는 국면이 나오는 것입니다. 이는 중국이 이번 러시아 전쟁 후 다가오는 새로운 신냉전 질서를 예상하며 절대 미국에 굴복 안 할 방침은 물론 이번 전쟁에서 최종 승리자를 중국으로 한다는 외교 방침이 전혀 변화가 없는 상황으로 보이는 것입니다. 실제 이십이일 중국 외교부 홈페이지에 따르면 왕이 외교부장은 파키스탄 외무장관 초청으로 이슬람 협력기구 회의에 참석했고, 그 자리에서 왕이 부장은 중동에 있는 이슬람 각국과의 일대일로 건설에 박차를 가하길 원한다고 밝혔습니다. 중동의 다양한 국가들은 미국과 사이가 좋지 않거나 중립인 경우가 많아 이번 러시아 제재를 찬성하지 않았고, 이에 중국은 이번 전쟁을 틈타서 확실하게 중국 중심의 네트워크를 구축하는 절호의 찬스로 여긴 것입니다. 심지어 이 가운데 미국의 동맹국인 사우디조차도 최근 석유 대금을 위안화 결제를 검토하며 논란이 됐습니다. 사우디는 미국과 천구백칠십사 년 방위조약을 맺은 이래로 미국의 무기를 최다로 수입하는 등 오랜 동맹이지만 빈 살만 왕조는 바이든 정부와 특히 사이가 좋지 않고 결정적으로 사우디 석유는 중국이 최다 수입국입니다. 전세계 현금 흐름 중에 적지 않은 포지션을 차지하는 백 퍼센트 석유 달러화 대금의 위안화 도입은 엄청난 위협이며, 중국은 이번 러시아 침공으로 중국 영향력 확대는 물론 달러 패권도 넘보는 상황이 이어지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 이 가운데 중국은 미국의 동맹 국가들에게는 다소 거친 형태의 반응이 이어진다는 의미입니다. 이는 중국과 궤를 같이 하는 러시아도 동일한 움직임인데 러시아는 전쟁을 여전히 포기할 생각을 안 합니다. 러시아는 우크라이나 마리우폴에 최후 통첩을 하면서 우크라이나에 항복하라고 마지막 경고를 했습니다. 러시아는 이번 전쟁에서 크게 고전하고 있지만 마리우폴이 돈바스와 크림반도를 잇는 전략 요충지이기 때문에 푸틴은 러시아 병사들을 마구잡이로 투입해서 끝내 마리우폴을 함락시키겠다는 의향을 보인 것입니다. 여기에 러시아는 전장 밖에도 눈을 돌렸는데요. 일본의 초대형 외교 조치를 취했다는 것입니다. 바로 아베 정권을 비롯해 매우 오랫동안 이어져 오던 평화협정을 중단하겠다는 폭탄 선언을 한 것입니다. 러시아는 이번 전쟁으로 일본이 러시아에 제재를 가하자 비우호 국가로 분류하고 이에 대항했으며 쿠릴열도 반납에 관한 협상인 평화조약에 관한 협정을 아예 폐기 처분한다는 방침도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러시아 외무부는 일본과 평화조약 체결 협상을 지속할 의사가 없으며 일본이 해악을 끼치고 있다면서 앞으로 일본인의 남쿠릴 무비자 방문과 공동경제활동에 관한 대화에서 탈퇴한다고 밝혔습니다. 일각에서는 러시아는 우크라이나와의 전쟁을 영토 회복으로 주장하면서 침공했기 때문에 앞으로 일본은 영토 문제와 관련해 러시아와는 더 이상 협상하기가 어려울 것 같다는 의견도 나왔습니다. 이로 인해 일본 외무성은 즉각 반발했으며 일부에선 러시아를 규탄하는 집회가 열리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일본은 현재 영토 분쟁 중 가장 반환받을 가능성이 높은 쿠릴 문제가 결렬돼 침통한 반응이며 일부 채널에서는 쿠릴 경제활동이 중국 혹은 한국으로 넘어갈 수 있다며 우려하는 모습도 보였습니다. 실제 극동개발구역에 관해 알렉세이 극동개발 장관은 한국의 극동지역 및 쿠릴에 투자를 요청한 바 있는데 이렇게 되면 추후 전쟁이 끝난 다음에 쿠릴 열도가 일본이 아닌 중국에 의해 개발될 가능성이 큽니다. 러시아가 일본을 배제한 이상 막무가내로 중국의 쿠릴 열도 난개발로 몸살을 앓게 되는 것이죠. 게다가 홍콩 에스엠피는 중국이 이번 전쟁 이후에 러시아를 돕는 방법으로 극동 지역에 대규모 투자를 예고했다 밝혔고 또한 중국은 센카쿠 열도 등 일본과 분쟁 중으로 일본이 반발하더라도 쿠릴에 진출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러시아는 한국에 대해서는 일본과 같은 철퇴는 내리지 않고 상호간 수출 제재만 진행 중으로 이는 러시아와 직접적인 영토 분쟁이 없으며 양국은 일본에 비해 협력을 꾸준히 지속해왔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러시아는 그렇다 하지만 중국은 이 와중에 무슨 이유로 한국발 수출 제재를 하려고 하는지 궁금한데요. 두 번째, 중국, 한국의 이상 움직임. 중국은 지금까지 한국에 대해서 우호 국가라며 최근엔 한한령을 슬슬 풀어야 한다는 의견도 나왔습니다. 그러한 징후는 중국 오티티인 아이치이에서 처음으로 한국의 드라마 밥 잘 사주는 예쁜 누나가 방송된 것인데 이는 한한령이 시행된 지난 이천십칠 년 이후 처음으로 심의에 통과되어 중국 정식 방송을 탄 것입니다. 첫날 방송 때부터 중국 아이치이 차트 칠 위에 오를 정도로 인기가 많았고 중국 에스엔에스 웨이보에서도 해시태그와 함께 조회수 일억 이천만 회를 넘기는 등 중국에서 정식으로 오픈된 한국 드라마에 큰 관심을 보였습니다. 중국에서는 지금까지 암암리에 불법으로 한국 드라마를 봐오다가 이제 한한령이 해제된다는 의견도 나왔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중국 저장성, 윈저우, 항저우 등에서는 한국 옷을 구입한 사람은 피씨알을 받아야 한다고 공지했습니다.
중국에서 한국 옷을 직구하는 수요가 적지 않은데 최근 한국의 확진자가 폭발해 이런 조치를 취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에 관해서 관계자들은 보통 중국 해관으로 제품이 들어가고 통관하고 중국 내륙 운송까지 더하면 최소한 수일이 걸리는데 혹시 바이러스가 있더라도 사멸되는데 충분한 시간이라는 의견을 제기합니다. 따라서 일각에서는 이러한 중국의 움직임을 단순히 코로나만으로 연결지으면 안 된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한국에 아무리 확진자가 많더라도 이런 비과학적 주장을 하는 것이 심상치 않은 분위기라는 것입니다. 코로나는 명분이라는 것이며 실제 한국 수출을 위축시키는 의도가 있는지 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실제 이천십칠 년 한한령은 사드 배치 이후 시작되었는데 대표적인 조치가 한국 제품 수입 금지였습니다. 당시에 해관에 한국 물건이 수조 원어치가 묶여 있었고 중국 관련된 상인들은 큰 피해를 입은 바 있는데 이번에 중국의 조치는 당시에 그러한 세관의 조치를 떠올리게 한다는 의견도 상당 부분 제기된 것입니다. 특히 광둥성은 한국산 냉장, 냉동식품의 통관 절차 중 일부 샘플에만 시행하던 물품 검사를 최근 전수검사로 바꿨는데 이는 사실상 한국 수입 물품의 수출길이 크게 막힘을 뜻하는 것입니다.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에 따르면 한중 양국에서 통관 절차가 길어져 유통비용과 운송시간이 늘어나고 한국산 냉장, 냉동제품의 중국 내 판매가 급감할 것이라면서 특히 유통기한이 짧은 유제품 등 냉장 제품의 통관 대기시간이 길어지며 현지 바이어의 발주가 줄어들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요소수 문제도 중국 해관에서 시작되었듯이 중국은 항상 해관을 국가 간 이슈에 개입시키기 때문에 이번에 한국이 러시아 제재를 했고 미국과의 민주진영에 대한 동맹이기에 이에 관한 연관 행동이 아니냐는 의견도 조심스럽게 제기되고 있습니다. 물론 중국에서 제로 코로나 정책으로 인해 검역이 강화된 면은 사실이며 중국은 코로나 발생 이후 각국의 냉동식품에서 코로나 바이러스가 검출되었다고 주장해 온 바 있으므로 이번에도 확진자가 폭발한 한국에 대해서 비슷하게 강경한 대처를 한 것이라는 의견도 있습니다만 한국 입장에서는 이러한 중국의 움직임이 다시 한번 한한령을 떠올리게 하는 과정으로 판단되는데요. 그런데 이러한 중국 움직임은 오히려 중국에게 큰 위기를 가져다 준다는 의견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세 번째, 미국, 이번엔 중국까지 포함한다. 이러한 중국의 각종 움직임에 대해서 미 국무부는 지금까지와는 전혀 다른 조치를 준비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우선 바이든 대통령은 긴급 기자회견을 통해 러시아가 이번에 극초음속 미사일을 발사했다고 밝혔으며 이번 전쟁에서 미국의 정보력은 검증받은 바 있기에 이러한 발표가 현실화될까 우려가 되는 것이죠. 러시아도 전쟁에 계속 밀리고 장성들이 줄줄이 전사하며 전장의 지휘체계조차 급속하게 무너지는 상황이 나오자 극초음속 미사일, 핵무기 자원, 심지어 생화학 무기도 사용할 의향을 보이며 극단적으로 가는 것입니다. 이러다 보니 미국은 러시아의 모든 군사지원 루트를 막고 동시에 중국에 대해 강력 경고를 제기 중입니다. 대통령은 물론 국무부, 백악관 등에서 연속적으로 신호를 보내자 중국도 태도는 일단 바꾼 모습입니다. 왕이 부장은 중국은 전쟁에도 반대하고 미국의 제재에도 반대한다라고 이중적 멘트를 했습니다. 이는 미국이 러시아에 내린 각종 제재를 최악의 경우 중국에도 내릴 수 있음을 의식한 행보로도 보입니다.
특히 현재 중국의 부동산 부채가 생각보다 매우 심각하다는 보도가 중국 현지에서 제기되었는데, 최근 헝다 사태에서 삼백칠십조 원대에 달하는 부채가 있었던 것으로 알려졌지만 재조사 과정에서 이조 칠천억 원짜리 빚 보증을 잘못 선 경우가 발견되는 등 재무제표가 엉망이라는 것입니다. 전문가들은 헝다의 부채가 이보다 훨씬 심각하며 부동산 뇌관이 터질 우려가 여전하다 지적합니다. 따라서 현재 중국은 침체된 경기에 다시 한번 부동산발 경제 위기가 크게 닥칠 수 있는 위험이 내재되었고, 여기에 미국의 제재까지 겹쳐진다면 지금같이 민주동맹을 적대시하거나 돌발 행동은 독이 되는 것이죠. 해외 자본에 의지하는 바가 큰 중국의 경우 미국의 금융제재는 치명적인 면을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와 같이 중국은 코로나를 이유로 한국에 이해할 수 없는 비과학적 수입 제한 조치를 실행하고 있는 상황인데, 이러한 태도를 지속한다면 결국 중국 내부적으로 더욱 큰 어려움이 닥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트래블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